자, 우리 기도하고 오늘 시월 셋째 주일 우리 중고등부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 동안도 저희를 지켜주셨다가 어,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다시 이제 교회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되었는데 하나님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여러 가지 사정으로 어, 예배드리지 못한, 교회 나오지 못한 많은 친구들 어, 있는 자리에서 온 마음 다해 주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평생 그렇게 예배자로 승리하게 하시며 오늘 드려진 이 예배도 주께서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그렇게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가는 귀한 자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마치는 시간까지 성령 하나님 인도하시길 소망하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한 절 말씀입니다. 신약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책 펴서 다 찾아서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믿음의 대상, 믿음의 대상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오랫동안 함께 예배 드리지 못하다가 다시 모여서 예배 드리게 되었어요. 그런데 뭐 몸이 조금 불편하거나 상황이 여의치 않은 친구들은 어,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지 못한 <clears throat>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오늘과 다음 주까지는 이렇게 영상으로도 어, 예배 실황을 같이 나눌 텐데요. 여러분, 이렇게 모여서 다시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 이 자체로 우리가 감사하면서 예배 소중함을 깨닫는 여러분 모두가 됐으면 참 좋겠어요. 예배 드리고 싶었잖아요. 그래서 다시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이 소중한 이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평생 그렇게 예배자로 사는 여러분 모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 다시 모여드리는 우리 이 중등부 고등부 예배 가운데 그동안 여러분 언컨택트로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과 다시 모여서 예배 드릴 때 어떤 말씀을 같이 나눌까 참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여러분에게 진짜 필요한 말씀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이 믿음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같이 어, 나누라는 그런 마음을 저에게 주셨어요. 기도하는 가운데 이 코로나 시대에 여러 가지 혼란스럽고 여러분의 일상이 무너져 있고 또 제대로 된 교회 생활을 하지 못하고 있고 신앙생활 참 어려워진 이 시대 가운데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붙들고 살아가야 하는 걸까요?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 우리는 무슨 힘으로 여러분 버틸 수 있는 것일까요? 지난주에 제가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여러 가지로 불안하고 이 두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잖아요. 무엇으로 이 두려움과 불안함, 이 연약한 상황들을, 걱정들을 이겨내고 잘 살아갈 수 있겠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답은 예수님이에요. 오로지 예수님밖에 답이 없습니다. 하나님으로만 이 두려움의 문제를 극복할 수 있다라고 같이 말씀을 나눴었습니다. 우리가 이 시기에 붙들어야 할 것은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몇 주간 이제 믿음 시리즈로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하는데요. 한 성경학자가 어, 성경에 믿음이란 말이 얼마나 기록되었는지 한번 살펴봤더니 이백오십 번 이상 기록되어 있고요. 이 믿는다라는 말은 무려 오백 번 이상 등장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믿음은요, 성경이 가르치는 아주 중요한 핵심 교훈이에요. 믿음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세상을 사는 가장 핵심적인 방법이다라는 것이에요. 믿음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믿음이 정말 중요한데 이 믿음은 무엇이에요? 여러분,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을 던졌을 때 여러분 어떻게 대답할 수 있겠어요? 무엇을 믿으라는 겁니까? 여러분이 얼음이 잔뜩 얼어있는 이 남강 앞에 서 있다고, 남강 호수 앞에, 남강 앞에 서 있다고 가정해 보세요. 그 얼음의 두께는 영 점 이 센티미터예요. 굉장히 얇죠? 영 점 이 미터. 이 정도 두께인 얼음 위를 여러분이 올라가서 걷게 되면 여러분 깨질까요? 안 깨질까요? 뭐 안 깨진다라는 친구들로 답할, 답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그건 여러분의 그 무게를 여러분의 무게를 너무 과소평가하는 거예요. 그렇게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영 점 이 미터라니까. 얼음 위를 걸어서 강을 건널 수 있다라고 여러분이 너네가 굳게 믿는다라고 해서 이 남강의 얼음이 깨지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영 점 이 미터는 굉장히 얇은 거죠. 반면에 얼음 두께가요 이 미터 정도예요. 일 미터 이상입니다. 이 미터 정도의 잔뜩 얼어있는 얼음인데 여러분에게 믿음이 아주 적어요. 과연 이 얼음을, 얼음 남강 위를 건너면 깨질까 안 깨질까 두려운 마음이 있습니다. 걱정이 있어요. 믿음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믿음은 적지만 얼음은 믿을 만한 거예요. 왜요? 이 미터 이상이거든요. 깨지지 않습니다. 쉽게 깨지지 않아요. 두께가 이 미터 이상이면 꽤 깊게 얼어져 있으니까 여러분의 믿음은 작지만 얼음은 믿을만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 없어도 그 얼려진 얼음 위를 걸어서 남강을 건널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비유가 무엇을 뜻하는 것이냐면 믿음이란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 그리고 그 약속을 믿는다라는 것이에요. 나에게 믿음이 없어도 남강의 얼음 두께가 이 미터 정도면 깊게 얼려져 있기 때문에 건너갈 수 있는 것처럼 내가 무엇을 어떻게 믿어야 하고 또 그렇게 어떻게 믿어야 할지 모르고 나에게는 믿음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없지만 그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믿음으로 힘을 얻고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믿는 사람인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요, 믿음의 대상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전제는요, 예수님이에요. 우리가 믿는 대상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이 믿는다라고 할 때 그 믿음이 마치 요술처럼 마술처럼 우리 마음을 변화시키고 믿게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선물, 이 은혜로 믿음의 대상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여러분 마음속에 믿음이란 선물과 씨앗을 떨어뜨려 주시면요, 그 믿음을 평생 동안 사용하면서 예수님이 이 약속하신 말씀이 틀림없이 이루어지는 거구나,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구나 라고 확신하며 살아가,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신 이 예수님, 그 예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신가요? 우리가 믿을 만한 대상일까요? 이 혼란스러운 시대에 우리가 믿고 따를 만한 분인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저와 여러분은요, 이 눈앞의 것을 신뢰하며 눈앞에 보여지는 것을 믿으며 살아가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눈앞에 보여지는 것이 당장에 나를 도와줄 친구, 이 코로나를 없애주는 그런 모든 상황들, 나의 필요를 채워주는 뭐 돈이 중요하고요. 안전하게, 안전하다고 말해주는 언론의 보도를 믿고 신뢰하며 살아갑니다. 당장에 눈앞에 보여지는 것, 펼쳐지는 것, 그것을 믿고 살아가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확인하고 이해하는 범위에서 그것을 믿고 따르며 살아가는데요. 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셨어요. 사람들이 나를 무엇이라고 하느냐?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더냐라고 묻습니다. 인자는 예수님을 지칭하는 겁니다. 이 질문에 제자들은 더러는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 어떤 이들은 엘리야, 또 다른 어떤 이들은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답했습니다. 라고 예수님께 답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실망하셨어요. 뭐 구원자이신데 하나님이신데 선지자 중에 한 명이라고 얘기하니까 실망하셨겠죠. 그래서 다시 질문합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는데 너희는, 너희 제자들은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누구라 하느냐라고 질문을 던집니다. 이 질문을 들은 이 시몬 베드로의 대답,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십육 절 말씀인데요. 시몬 데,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여러분, 시몬 베드로의, 시몬 베드로의 대답, 예수님 굉장히 만족하셨는데요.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대답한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믿음은요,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만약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말씀이 거짓으로 드러난다면 예수님의 가르침은 완전히 무너지는 것이 되겠죠. 우리는 거짓을 믿는 것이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신 구원자가 되어주시는 겁니다. 이게 명확한 사실이고 그 사실을 바탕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눈앞에 보이는 것에만 믿음을 가지고 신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들에게 진짜 믿어야 할 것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영원한 그 약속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겁니다. 예수님은요, 그냥 무조건 믿어, 믿음을 가지면 좋은 것이 생겨 라고 말씀하지 않으셔서, 여러분 토달지 말고 내 말 들어, 그냥 까불지 말고 내 말 들어, 내 말대로 해. 뭐 부모님도 그렇고 여러분 선생님도 그렇고 뭐 많은 주변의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냥 무조건 믿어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 기분이 별로 안 좋죠. 저도 그렇게 얘기하면 잘 따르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이 막 강하게 생깁니다. 우리는 마음이 움직이지 않고 이해가 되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그것이 여러분의 마음이죠. 요즘 갬성 갬성 하잖아요. 마음이 움직여야 믿게 되고 또 신뢰하고 마음을 쏟게 되고 따르게 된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은요, 여러분에게 맹목적으로 무조건적으로 그냥 믿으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믿음이 생겨야 믿죠. 그렇죠? 그저 자신을 보여주심으로 우리에게 믿음의 선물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의 선물을 통하여 예수님 자신을 의지하고 따를 것을 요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무조건적으로 여러분이 뭐 어떤 힘을 가지고 의지를, 의지적으로 믿으려고 하지 않으셔도 되는 거예요. 그렇게 믿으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믿어야 할 분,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를 먼저 알게 되면 자연스럽게 믿고 따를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렇기에 가장 먼저 이 믿음의 기초가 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 오늘 읽은 말씀처럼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그 예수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 그런 인생, 그런 사람, 그 예수님을 쳐다보고 붙들고 바라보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한 가지 일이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여러분이 믿음에서 떨어지지 않고 약해, 약해지지 않도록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시고 붙들어 가십니다. 필요할 때만 은혜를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성경 안에만 기록되어 있는 단순한 텍스트 문장이 아니라 힘겹게 버티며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의 실제적인 그 삶 가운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가심으로, 이 약속의 말씀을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하나 채워 가심으로, 이루어 가심으로 여러분의 신앙이, 우리의 신앙이 자라도록 도와주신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은요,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셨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죠. 그 십자가의 고난을 참으실 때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참으셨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다라고 오늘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참을성이 많으셔서 참으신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부끄러움이 없으셔서 부끄러움을 참으신 것이 않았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이 십자가의 고난을 넘어 우리가 죄에서 해방되어 주님의 자녀가 될 그 기쁨을 생각하시면서 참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고난당하신 것처럼 사방이 다 막혀 있고요, 아프고요, 답답하고요, 불안하고요, 걱정되고요, 우울하고요, 외로움 가운데 힘들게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그 십자가를 참으신, 이겨내신, 승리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차, 바라보라, 바라보라라는 말씀입니다. 왜요? 예수님은 이미 우리가 당하신 그 고난을 몸소 겪으신 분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각자 생각할 때 나는 믿음이 큰 사람이야, 나는 어느 정도 믿음이 있어, 나는 분명한 믿음이 있어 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나요? 그런 친구들 있나요? 주 안에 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이 질문에 머뭇거리게 된다면, 나의 믿음이 불안하고 연약하게 생각된다면 이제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입니다. 불안하고 이 두려운 시기에 주님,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 수 있는 믿음을 저에게 허락해 주세요. 이 믿음을 저에게 주세요. 이 확신을 저에게 주세요라고 기도할 때입니다. 친구들과 세상 사람들이 다 여러분을 버리고 떠난다고 해도 그 가운데 홀로 남겨진 여러분 옆에는요, 늘 예수님이 함께 계시는 거예요. 그렇게 흔들리지 말고 믿음을 주시는 믿음의 대상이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굳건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중고등 모든 친구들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요, 믿음은요, 내가 의지를 가지고 믿고 안 믿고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달려, 선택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믿는 사람인 내가 중요한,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이 중요한 거예요. 어느 날 이제 이십 개월 된 제 아들에게 하진아, 예수님이 어디에 계셔? 라고 질문을 던졌어요. 뭐 요즘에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한 번씩 얘기를 하는데요. 그렇게 질문을 하면요, 이 아이는요, 이 아들은요, 가슴을 두 손에 모으고 여기에 있다라고 답을 해요. 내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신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라는 그런 답을 합니다. 물론 학습된 효과겠죠. 엄마 아빠가 예수님 어디에 계시냐면 하진이 마음 가운데 계셔라고 가르쳤기에 이 아이가 그 학습된 효과로 자신의 마음에 있다라고 고백하는데, 그럼에도 이 아들에게 질문을 던지고 이렇게 가슴 속에 있다라는 대답을 하는 그 아이의 모습을 보면요, 참 느껴지는 게 많아요. 참 도전이 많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도 이 예수님이 늘 함께 하심을 믿고 그렇게 그 믿음 가운데 살아가고 있나요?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의 대상 예수님은요, 흔들리고 늘 변하는 세상처럼 그렇게 변하시고 흔들리시는 분이 아니라 늘 우리에게 이 믿음을 주시고 변함없이 함께 해주시는 그 예수님이 되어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으로 인해 이 혼란스럽고 답답함 가운데서도 우리가 힘을 얻고요, 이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것이 똑같은 코로나 시대를 살고 이 똑같은 이 비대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이 비기독교인, 예수님 믿지 않는 자들과 다른 점이에요. 그렇게 이 비대면 코로나 시대 가운데 우리가 할 일은요, 내 안에 계시는 그 예수님과 늘 대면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믿음을 주시고 우리를 온전케 인도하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삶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과 대면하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늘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기도입니다. 이 비대면 시대에 예수님과 접촉하고 대면하는 것은요, 한 가지 방법은 기도입니다. 믿음을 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도록 기도하며 그 기도로 예수님과 접촉하며 매일매일 살아가는 것이죠. 예수님은요, 여러분을 절대 실망시키지 않으시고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나는 늘 불안하고 흔들리고 넘어져도 그 자리에 늘 함께 계시는, 늘 인도하고 계시는 그 내 안에 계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힘으로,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약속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 이 예수님이 주시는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늘 기쁨으로 당당하게 승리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우리 중고등 모든 권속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응원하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이 비대면, 이 혼란스러운 시기 가운데 예수님이라는 믿음의 대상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는 자, 자꾸만 나를 의지하고 내가 무엇인가를 하려고 애를 쓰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로 믿게 인도하여 주시고 늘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 참 감사합니다. 그 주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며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불안하고 혼란스러운 이 시기 가운데 그 하나님과 온전히 대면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도 그렇게 믿음으로 승리하며 담대하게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기를 소망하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다 같이 헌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드린 헌금은 이제 부서에 나와서 중등부 또 고등부 예배 때 여러분 그동안 모아진 헌금을 드리면 되고요. 마음을 다해서 그렇게 헌금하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오십 장, 찬송가 오십 장 일 절 찬양하시면서 준비하신 헌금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아멘. 어, 오늘부터 어, 이렇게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게 되었으니까 여러분, 어, 다른 뭐 아픈 그런 열이 많이 나고 그렇게 상황이 아니라면 꼭 교회 나와서 같이 예배 드렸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런 어, 예배자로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고 어, 우리 주기도문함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음을 다하여 주님 앞에 어, 물질을 올려드립니다. 십의 일조로 감사헌금으로 주정헌금으로 여러 가지 물질의 제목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 물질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귀하게 쓰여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 물질을 드리는 손길 가운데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며 모든 물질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